전체 면적을 합산해 보면 동북 삼성 약 79만, 연해주 16만, 서아무르평원 일부 약 5만, 대한령산맥 동쪽, 만주 쪽 사면 약 25만, 그리고 불필요한 논란 등을 원천적으로 없애기 위해 서부 사면이 몽골 지역 약 25만 제곱킬로미터와 하북성 영정하 이동 지역을 제외한 기준으로 총합을 산출하면 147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기억하기 편하게 150만 제곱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잡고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원문명, 이른바 황하문명권과 비교하겠습니다. 하남성, 산동, 안휘를 중심으로 강소성, 호북성, 하북성의 상당수, 그리고 섬서성과 산서성의 일부를 포함할 수 있는데, 독자적인 황하문명권 또는 대륙의 평균적인 대표 왕조 전통적인 활동 범위는 8개 성을 기준으로 하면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 지역인 하남성은 약 16만 7천, 태산이 있는 산동성 15만 7천, 회화가 중심부로 흐르는 안휘성은 13만 9천, 그리고 장강 이남의 소주 상해까지 포함한 강소성은 남한과 거의 같은 10만 3천, 북경 난하지역까지 포함한 하북성 18만 8천, 소수민족 지역인 장강 삼협 등을 포함한 호북성 18만 6천, 관중 분지 북부의 고원 지역을 포함한 섬서 약 20만 6천, 내몽골 접경 지역까지 포함한 산서 15만 7천으로 전체 면적은 약 130만 2천인데, 강소 하북 호북은 80%, 섬서 산서는 60% 점유율을 적용하면 100만 제곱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황하문명권은 약 110만 제곱킬로미터, 고조선 문명권은 약 150만 제곱킬로미터로 오히려 한민족의 강역과 영향권이 거의 한반도 두 배 면적이 더 넓습니다. 단순한 비교만으로 중원 변방의 작은 나라 소수민족이라는 말이 무색한 결과인데요. 더욱이 하북, 산동, 강소성으로 이어지는 해안 저지대 곡창지대는 고대 동이족이 기후변화 등으로 현재 내몽골과 요동지역 등에서 남하해 정착한 곳이라는 것은 이제는 많이 아실 텐데요. 이렇게 보면 홍산문화를 중심으로 한 요하문명의 확산은 광대한 농경지와 풍부한 수산자원, 유목문화권을 포괄하는 200만 제곱킬로미터 전후의 인류 최대의 문명권이었다고 단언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